것만으로도 좋은 추억이 됐을 거라 생각하고요. 여기 모든 무무들이 더 많잖아요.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너무 미안하지만 그 무무들은 그래도 크리스마스인 만큼 뭐 가족들과도 보내고 이런 식으로 더 좋은 시간을 보냈을 거예요. 그렇죠? 그랬겠죠? <laughs> 네. 어, 다른 무무들한테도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고요. 우리 어, 또 봐야죠. 어, 내일, 내일 티비에서 봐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일단 뭐, 어, 오늘 이제 크리스마스에 이렇게 팬분들이랑 같이 재밌는 시간 보내고 해서 사실 오늘 되게 추억이 없을 뻔했는데 되게 좋은 추억을 만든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면서 기쁘고 굉장히 재밌었어요, 여러분. 그쵸? 네. 일단 되게 먼 곳에서 와준 팬분들도 계신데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남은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세요. 안녕.
<laughs> 네. 자, 이렇게 크리스마스 날 뭔가 우리랑 <laughs> 같이 보내니까 뭔가 더 진짜 뜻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얼마 안 남은 이천십육 년을 뜻깊게 더 보내고 이천십칠 년도도 저희 마마무랑 함께해요!
네, 그렇습니다. 네. <laughs> 어, 일단 이렇게 크리스마스 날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너무 고맙고, 저희랑 이렇게 같이 해줘서 너무 고맙고요. 저희도 진짜 오늘 그냥 슥 이렇게 지나갈 뻔 했는데 이렇게 무무들이랑 같이 뭔가 추억을 또 만든 것 같아서 너무 무무들한테 고맙다는 말 꼭 하고 싶고, 그리고 이제 이번 연말에 또 티비에서나 아니면 또 현장에서 이렇게 무무들이랑 볼 수 있으니까 연말에도 같이 함께하고 또 내년에도 건강하고 우리 항상 행복하게 자주 봅시다. 감사합니다.
그럼 네, 다 같이 해야지.
지금까지
자, 그럼 다 같이.
둘, 셋, 메리 크리스마스!
고마워요. 조심히 가세요. 바이바이. Merry Christmas.
메크!
메메, 메크.
메메,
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. 빨리 해, 언니.
어, 잠깐만, 이거 살짝 그거야. 그 오디션. 어, 자, 이제 가자. <laughs> 가자.
자, 무무들 고마워요.
아, 맞다. 우리 정, 정식 끝인사를 안 했네.
그치. 둘, 셋.
그럼 지금까지
아세.
마마, 마마.
마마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마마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
Coming to town. 이 노래 동방신기 거 들어봐봐요. 진짜 좋아요. 제가 그걸로 캐롤을 연습했답니다.